연꽃 이쁘네. 연꽃 핀 거 오랜만에 보네.
아유, 한참 이쁠 때다.
어이, 어쩌고?
잘 먹어. 새우깡 같은 거 편지로서 이렇게 던져주면.
어,
어디서 났어?
그러게.
모르겠어요. 아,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주워서 하나 봐.
어.
이게 바람 쐬는 게 아니고 아까 전기가 꺼졌던 거야, 전기가.
아,
전기가. 우리 가게 그 풍선 있잖아. 똑같은 거 이게 풍선 간판하고.
아.
예, 소리 나잖아.
아, 바람 계속 불, 어,
어, 전기가 꺼져서 아까 꺼졌던 거야.
봐봐, 저, 저 친구들 오지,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걸로 끌어들여야지 이렇게 오지.
왜?
와.
집을 더 잘 지킨다고 얘는. 얘들이 엄청나게 공격성이 있고 있어.
별이 먹으면 안 되고, 어, 이거 아빠 들어? 나 부셔서 놔, 거기요.
이거 까만 색깔, 까만 색깔 먹었어.
그렇지.
응.
잘하네.
까만 색깔.
얘들아 여기야. 얘들아 여기란다. 많이 먹으렴.
우와.
많이 먹으렴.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여기란다.
없어, 엄마?
여기, 여기.
아, 안 돼, 안 돼.
우리야. 엄마,
다시 또 저기로 갔네.
다리 오리 많다.
다시 저기로 갔어. 에이.
잡어?
뭐.
애 먹었어요.
아이, 진짜.
개미 어디 갔지? 나 개미 안 잡았.
별이.
개미! 나 개미 없어. 엄마, 나 개미 없어.
방아깨비 되게 저기 드물은 건데 어디서 방아깨비가 나왔어?
뭐 쬐끄만 것도 아니고 큰 게
귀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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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나 못 만질 것 같은데 곤충.
이 귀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커서 못 들어갈 것 같긴 한데.
미치겠다 진짜.
귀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엄마 간지러.
안 무서워? <laughs> 저기다 놔줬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이제 놀았으니까 저기다 놔줄까?
응.
너도 엄마 아빠 찾아가 하고. 박하야. 그러면 좋겠지?
응.
안 무서워?
엄마 아빠한테 보내줄까?
이거 차 탈 때는 못 가져가, 바카야.
응, 얘도 죽어.
응.
어, 차 탈 때는 놔줘야 돼.
자살게 해줘.
집에 가라 할까?
어.
집에 가라 하고 보내주자.
응, 그러래.
이제,
어, 옳지.
그러래.
이제 차 타러 갈 거야, 차 타러.
응.
어.
박하도 잘 가 하고 인사해주자.
어. 응.
저쪽에다 놔줘, 저쪽에.
응.
여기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박하원 옛날.